나는 왜 살아가고 있을까? 하늘을 바라보면 바라볼수록 내 마음은 먹먹해져 올 뿐이었다. 별빛 하나 보이지 않는 서울 도심의 밤하늘은 내 마음과 나와 똑같았다. 여기서 뭐하냐? 청승맞게. 귀에 익은 소리에 시선을 옮기자 우두커니 서 있는 김 팀장님을 발견할 수 있었다. 어둠에 가려져 자세히 드러나지는 않았지만 품어내는 따스함은 숨길 수가 없었다. 춥다. 이거 마셔. 전해져 오는 캔커피엔 온기가 가득했다. 아프고 아픈 내 마음을 아주 조금이나마 어루만져 주는 것만 같았다. 너 여기서 이러고 있을 줄 알았다 내가. 응? 아이고. 나에게 있어 김 팀장님은 큰형님과도 같은 존재였다. 실수 연발 신입사원인 나에게 따끔한 충고를 연신 쏟아내기도 했지만 한편으론 따스한 조언 또한 아낌없이 쏟아내었다. 쓰러지지 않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늘 도움을 주시는 든든한 버팀목이자 멘토였다. 사고 좀 쳤다고 네 머리 위에 있는 하늘이 무너지지 않아. 정말 나로 인해 곤란하셨을 텐데 이번 프로젝트가 중요하다는 사실은 우리 팀을 넘어서 우리 부서 전체가 알고 있는 사실인데 어찌할 바를 모르는 나를 향해 김 팀장님의 다음 말이 이어졌다. 캄캄하지? 눈앞이 캄캄해서 죽겠지? 네 마음만큼 하늘이 어두워 보일 거야. 지금 내 머리 위에 있는 하늘하고 네 머리 위에 있는 하늘하고 똑같지만 전혀 다르게 다가온다는 거지. 내가 팀장이니까 네가 친 사고는 내가 친 사고나 다름없어. 그렇게 너나 나나 사고 친 건 똑같은데 넌 왜 이렇게 죽을 상이냐? 아무런 대답을 할 수가 없었다. 내 마음을 꿰뚫어버린 팀장님의 이야기에 나는 그 무엇도 할 수가 없었다. 누구나 막막해.
아무리 최선을 다했다 할지라도 막막한 일은 벌어지게 되어 있어. 지금 당장 좋은 일이 일어난다고 해도 언젠간 후회 가득한 일로 이어지게 될 거고 언젠간 눈앞이 캄캄한 일로 이어지게 될 거야. 이렇든 저렇든 다 똑같은 건데 내 마음만큼 나만큼 같아지고 달라지는 거라고. 절망으로 가득했던 어둠이 점차 사라지는 것만 같았다. 모든 것이 나였다. 팀원을 어떻게 이끌어야 하는지 덕분에 나도 또 하나 배웠다. 네가 배운 만큼 나도 배우고 네가 성장하는 것만큼 나도 성장한다고. 시간을 되돌릴 수 없는 것처럼 벌어진 오류를 되돌리는 것은 불가능하겠지만 그 오류들을 하나씩 수정하는 건 가능하지. 그렇게 수정하면서 앞으로는 똑같은 오류를 범하지 않도록 노력하면 돼. 혹여나 진짜 똑같은 오류를 범했다 할지라도 너무 걱정하지 마. 그것 또한 또 다른 도약으로 이어지게 될 테니까. 어두컴컴한 밤하늘 속에서 피어오르는 희망의 빛이 어느새 내 동공에 투영되고 있었다. 조금 전까지 발견하지 못했던 자그마한 별빛 하나, 경이로운 빛을 한껏 발산하는 자그마한 별빛 하나, 나를 향해 속살거리는 따스한 이야기가 내 마음에 스며들고 말았다. 절망도 희망도 모든 것이 너라는 사실을 절대 잊지 마. 지금 이 영원의 순간 그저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채널 크게 빛나리의 사람들을 이끌어가는 리더, 소설, 시나리오 작가 크게 빛나리입니다. 더없이 소중하고 감사한 여러분께 오늘 전해드린 이야기 속에 담긴 핵심 주제는 절망도 희망도 모든 것이 나였다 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 모든 것, 나 아닌 것이 없습니다. 하늘도 나이고 땅도 나이며 해님도 나이고 달님도 나입니다. 내 모든 것이 그저 나. 내 모든 것이 나와 하나 되어 공존합니다. 더없이 소중하고 감사한 여러분. 내가 이 세상이며 대우주이고 내가 신입니다. 내가 해내지 못할 것은 그 무엇도 없으니 절대 포기하지 마십시오. 내 삶의 내 한계, 내가 절대 규정하지 마십시오. 절대 된다는 확신 가득 그저 나아가시오. 있는 그대로 가슴 가득 그저 나아가시오. 염원하는 모든 것을, 피어오른 모든 희망을 모두 이루어 내시기를 두 손 모아 간절히 염원하겠습니다. 지금 이 영원의 순간 가치를 빛내며 함께 숨쉬며 살아가 주시는 모든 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